이거 계속 나오네요 지금.
예? 저번 더블유씨 때도
안현민 선수.
아, 오늘도 휴식을 좀 취해야 될 것 같아요. 목, 목이 좀 부었는데, 어, 목을, 목이 붓다 보니까 좀 열이 좀 나서 오늘까지는 좀 휴식을 좀 쉬고, 어, 내일 컨디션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긴장했나? <laughs>
목소리가 진짜 좀 엄청 잠겼다.
네, 그 목이 가가지고.
아이고야.
모르겠어요. 저는 병원에 안 가봐가지고.
병원 안, 안 가고 그냥 약 먹고 버텼어요.
네.
얼굴이 진짜 반쯤이 됐네.
네, 괜찮았어.
<laughs> 살 좀 빠져가지고 일단 뭐 준비를 잘해서 왔는데 또 며칠간 공백이 있다 보니까 또 다시 처음부터 올려 올리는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고 한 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 지금. 네. 어 근데 어쨌든 뭐 지금 체중 감량이 된 게 어, 섭취를 많이 못해서 된 거기 때문에, 근데 그런 체중 감량은 또 운동을 하고 또 정상적인 섭취가 됐을 때는 또 금방 올라오는 거라서 뭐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어요.
감독님께서 안현민 선수 심장이 크다, 강심장이다. 뭐
저는 뭐 강심장이라기보다는 좀 즐기는 타입인 것 같아요. 재밌고 또 새로운 투수를 보면은 사실은 한 타석 안에 바로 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또 그 투수를 상대를 하면서 플랜을 짜는 것 또한 재밌고 또 결과가 안 나왔을 때 또 그 다음 타석을 기다리게 되는 것도 되게 재밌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나 싶어요.
동갑 친구인 김도영 선수랑 많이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타격할 때도 이야기 나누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둘이 서로 어떤 존재인지도 궁금해.
어, 서로 뭐 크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<laughs> 뭐 저희는 뭐 같이 하는 선수지 뭐 경쟁을 하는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뭐 경쟁을 하면 어떻게 보면 저희는 상대팀 투수랑 경쟁을 하는 선수이지 뭐 상대팀 야수랑 경쟁은 안 하기 때문에 뭐 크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친하게 지내고 또 같이 밥 먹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뭐 물어보고 뭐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.
이 이천이십육 년을 좀 어떤 각오로 임하고 있는지도.
크게 뭐 바뀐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작년이랑. 예, 그냥 똑같이 주어진 거에 또 최선을 다하고 또 똑같이 웨이트 신경을 쓰면서 좀 체력적으로도 뒤처지지 않게 계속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고 뭐 기술적인 것들은 바꾼다기보다는 조금씩 다듬는 중이고요. 또 그 시즌 전에는 시즌 시작할 때는 모든 게 다듬어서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진짜 꼭 한번 붙어봤으면 하는 선수 있어요?
어, 저는 그런 생각으로 야구를 본 적이 없었어요. 근데 붙어봤으면 하는 선수보다는 던지는 걸 봤으면 하는 선수는 있어요. 예, 폴 스킨스 선수라고 제가 그 선수를 대학 시절 때부터 저는 봤던 선수라서 그래서 대학 시절에 던지는 거랑 되게 같은 느낌으로 엠엘비에서 던지고 있길래 <laughs> 지금 궁금은 하더라고요. 뭐 되게 어떻게, 어떻게 공이 날라올까에 대해서는 되게 궁금증은 좀 있는 것 같아요.